제가 중학생 시절에 어떤 그 한 번의 계기가 있어서 고전책을 좀 많이 읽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왜 그 청소년 아이들 마음에 그런 거 있잖아요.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내용도 잘 이해하지 못했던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유명한 그 헤밍웨이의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 책은 제목만 보고 도전을 했습니다. 읽지 않은 사람도 누구나 그 제목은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책이잖아요. 제목이 너무 멋있어서 도전을 했는데, 이 책은 1930년대 스페인 내란을 배경으로 해서 쓴 책입니다. 소설인데 사실 청소년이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책이었어요. 그러나 한 달 동안 그냥 꾸역꾸역 읽어서 끝냈는데, 수십 년이 지난데 그냥 시간이 지나서가 아니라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읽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요. 나중에 어른이 된 다음에 알았는데 그렇게 멋있는 이 책의 제목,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 헤밍웨이가 직접 작문한 제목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17세기 영국의 아주 유명한 시인이면서 나중에 성공회의 목사가 되는 존 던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존 던 목사님의 묵상집, 그 기도문 가운데 나오는 그 시에서 따온 제목이었다는 거예요. 헤밍웨이는 먼저 이 소설을 다 써놨는데 제목을 못 붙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존 던이 쓴 이 기도 묵상집을 읽다가 마음이 그 대목에서 요동치면서 이 제목을 따다가 자기가 쓴 소설의 제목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이걸 붙인 거예요. 이 제목에 대해서 얼마 전 작고한 이어령 교수님은 소설로 떠나는 영성순례라는 책에서 이 존 던과 그리고 헤밍웨이가 이렇게 만난 것을 행복한 우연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헤밍웨이는 수백 년이나 떨어져 산 존 던과의 만남으로, 그렇잖아요.
헤밍웨이는 20세기 사람이고 존 던은 300년 전인 17세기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두 분이 책을 통해 만나서 존 던과의 만남으로 그의 소설이 종이 되게 했다. 이어령 교수는 이 대목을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아주 멋진 평가예요. 저도 이어령 교수님 책을 읽으면서 그 대목에 동의를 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우리가 어떤 사상을 만나느냐, 우리가 어떤 환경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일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만남이 때로는 불행한 만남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그 행복을 나눌 수 있는 복된 만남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남 때문에 보잘것없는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원래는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잘못된 사람을 만나거나 잘못된 사상을 만나서는 볼품없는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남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누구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꼭 만나고 꼭 체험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예수님께서 통치하셔서 영생으로 인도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그 자체가 최고의 은혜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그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다니엘서 3장을 읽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일부분의 내용이고요. 3장 전체가 하나의 주제입니다. 이 다니엘서 3장에는 다른 데도 아니라 불 속에서, 정말로 뜨거운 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젊은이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세 젊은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젊은이는 이스라엘 귀족의 자녀들이었어요. 그런데 자기들의 조국 이스라엘이 패망과 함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느부갓네살 왕궁에서 볼모로 있던 젊은이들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들은 다니엘과 함께 온갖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는 신앙의 자세를 아주 견고하게 붙잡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앞에 3장 1절 이하를 보시면은 느부갓네살이요 금으로 거대한 신상을 만들었는데 얼마나 크냐면 그 금신상의 높이가 30m, 그리고 옆으로 너비가 3m 되는 아주 거대한 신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이런 선포를 합니다. 5절, 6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그렇게 선포했어요. 그리고 그 반포를 들은 바벨론의 백성들은 이런 여러 악기 소리가 우렁차게 들리면 거대한 그 금신상 앞에 가서 절을 하든지, 아니면 금신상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그 금신상 쪽을 향해서 엎드려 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주인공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젊은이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확고한 신앙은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그 어떤 우상이든지, 즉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 그 어느 것도 형상을 만들어 절하지 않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들은 아무리 세계를 지배하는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직접 만든 신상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우상이었기 때문에 그 신상, 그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었습니다. 절하지 않았어요. 그런 사실을 신하들이 왕에게 보고하자 오늘 본문 13절에 느부갓네살 왕이 분하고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해서 잡아들였죠. 그리고는 약간의 신문이 끝나고 이스라엘 이 젊은이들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속에 집어넣도록 명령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이 청년들을 조롱하며 말하기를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자 이때 이 세 젊은이의 평소 신앙을 엿볼 수 있는 위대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이 17절의 이 고백도 사실은 위대한 신앙 고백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18절에서 하는 고백이 훨씬 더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 얼마나 담대한 고백입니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왕이시여, 하나님이 우리를 그 뜨거운 풀무불 속에서 건져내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건져내시지 않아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만을 믿습니다. 그것은 누가 뭐라 해도 변할 수 없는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는 이 신앙을 목숨을 내어놓고요, 당시의 절대 권력자 지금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목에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일이 무조건 잘 돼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조건 안전하고 무조건 평안하기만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위험한 일이 있으면 안 됩니까? 지금 이 젊은이들은 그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오늘 성경에서처럼 왜 이런 위험한 상황을 만나야 했습니까? 그런데도 이 젊은이들은 죽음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런 고백은 갑자기 나타난 명예심에 의한 고백이 아닙니다. 젊은이들의 들뜬 마음에 의한 순간적인 고백도 아닙니다. 순교자가 되겠다는 영웅심에 의한 고백도 아닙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젊은이의 평소의 삶 가운데서 우러난 위대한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평소의 삶 가운데 준비하지 않으면 위기의 순간에 절대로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평소부터 이런 간절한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위기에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이들은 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요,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한 번씩 외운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주와 더불어 사는 삶에 익숙해져야, 그래야 신앙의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통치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이런 담대한 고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 속에 그래서 신앙을 고백하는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찬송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기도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봉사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섬김의 습관이 있어야 합니다. 어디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습관되지 않은 신앙은 위기의 순간에 고백이 나오지 않습니다. 늘 신앙을 고백하는 삶과 생활에 익숙하지 않으면 이렇게 절대 절명의 두려운 순간이 닥쳤을 때 고백이 나오지 않아요. 위대한 신앙은요, 훈련되고 준비된 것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과 생활에 익숙한 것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평소에 모든 행동에서 같은 말이나 동작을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해야 습관이 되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현실 속에서는요, 느부갓네살이 세운 30m짜리 높이 3m 넓이의 이 금신상보다 훨씬 더 큰 신상들이 우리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돈이라는 신상을 만들어 놓고요, 이 돈이라는 신상 앞에 절해라. 그러면 이 신상을 너희에게 주겠다. 권력이라는 신상을 만들어 놓고 여기 절해라. 그러면 권력의 일부를 나누어 주겠다. 어떤 유명한 사람의 명예나 그 권력의 위세 앞에 절해라. 그러면 여기에서 일부를 나누어 주겠다. 어쩌면 느부갓네살이 만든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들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신상 앞에 절하라는 위기 앞에서 우리는 신앙의 결기를 잊어버리고 그냥 넙죽넙죽 절합니다. 그래서 그 신상이 주는 달콤한 그 유혹을 이겨내지를 못해요. 여러분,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 내가 한다고 마음 먹는다고 갑자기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믿음에 의한 언어의 습관이며 행동의 습관이며 삶 속에 배어나는 것이어야 합니다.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청년들은 모두 이스라엘에서부터 신실한 신앙의 삶을 살던 사람들이었고 그렇게 훈련이 돼 있었던 거예요. 다니엘서 1장에도 보시면 이 네 청년은 포로로 잡혀온 초창기, 아마 어린 청소년기였을 거예요. 자기네들의 신앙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요, 왕이 내려준 기름진 음식들을 거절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얼굴은 기름진 음식을 먹은 다른 청소년들보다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였다고 다니엘서 1장은 기록하고 있어요. 신앙 고백은 이렇게 늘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며 하나님께서 신앙을 고백하는 성도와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해줍니다. 고백 속에서 우리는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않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말씀하기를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어떤 상황에 어떤 형편에 놓여서 살든지 입으로 시인한 대로 또 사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쉼없이 늘 신앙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기쁠 때든지 고난이 닥쳤을 때든지 어떤 환경에서라도 우리의 믿는 신앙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평소의 삶에서 신상 앞에서 고백하는 훈련이 되지 않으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같은 생명을 담보로 하는 위기에 빠졌을 때 우리는 신앙을 슬그머니 감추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고 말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고백하는데 투쟁이 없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아픔과 고통 없이 신앙 고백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고난 없이 갈등 없이 하는 신앙의 고백은 없고요. 그 고백이 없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도 없습니다. 고백이 있어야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이 우리에게 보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자체가 핍박이요, 갈등이요, 고난의 길이며 십자가의 형극입니다. 이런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늘 할 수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가 넘어지려고 할 때 우리의 뒤에서 우리의 목덜미를 잡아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지탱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하시는 은혜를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고백한다는 것은 모든 삶의 방향과 내용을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는 전적인 신뢰의 표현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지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런 고백이 나오게 돼요. 하나님이 고난도 맡아주실 것이고 설사 이 고난을 맡아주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런 전적인 신뢰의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믿음을 저버리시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목숨을 걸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잖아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하나님은 평소보다 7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그들과 함께 계셨고 그 불 속에서 그들을 만나서 불 속을 함께 걸으시잖아요. 그들을 상하게도 아니하셨고 불 가운데서 생생하게 나올 수 있도록 생명을 그 불 속에서 지켜주시잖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의 모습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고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기 쉽지 않아요. 손해도 봐야 하고 내려도 가야 하고 참아야 하고 수모도 겪어야 하고 위기에 처하기도 하고 심지어 이들처럼 심각한 죽음의 위기에 놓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한 것보다 30배, 60배, 100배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세 명의 젊은이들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세시대의 신학자인 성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분이 있어요. 이 토마스 아퀴나스는 신학대전이라고 하는 아주 방대한 책에서 고백, 이 고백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마치 병든 자처럼 치유되기를 원한다면 그의 모든 악의 상태를 의사에게 드러내야 한다. 왜냐하면 만일 일부분만 드러낸다면 그 치유가 제대로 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처럼 죄는 그의 악의 모든 상태를 모두 내보여야 하는 것이다. 만일 그렇지 않다면 고백하는 것이라 말할 수 없고 그것을 고백하는 척, 고백하는 척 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 아퀴나스가 이 고백에는 아주 고유한 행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스스로의 입으로 발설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내 입으로 누가 강요해서 발설하는 게 그게 아니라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자기들의 입으로 발설하잖아요. 토마스 아퀴나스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하는 신앙의 고백은 죽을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했고요. 고백은 영원한 형벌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신앙 고백은 그 자체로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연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잘못과 채무가 낙원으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는데 이 신앙의 고백이 이 장애물들을 제거해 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토마스 아퀴나스는 우리의 신앙 고백은 영원한 구원의 희망을 준다. 그러면서 이 고백의 중요함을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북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은 내 상태와 관계없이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사도 바울이 말씀하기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 무슨 뜻이냐면 자랑할 것도 없고 경건한 모양도 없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은 믿음만 보시고 그러면서 믿음의 힘을 다해서 살려고 할 때 그걸 의롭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보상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 이거 죄인들이거든요. 그 사람까지도 정말 자기 힘을 다해서 믿음을 고백하면서 살려고 하면 의롭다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삶과 생활, 입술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세요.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 이 청년들이 왕의 호통이 무서워서 여러분 지금 주눅 들었습니까? 다니엘서 3장 어디를 읽어봐도 이 사람들이 주눅 들은 것은 눈곱만큼도 없어요. 불 속에 들어가는 것이 무서워져서 이들이 신앙 고백을 접습니까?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자기들은 믿는다는 고백을 했고, 그것 때문에 비록 불 속에 들어갔지만 그 불 속에서 불탄 냄새도 없이 깨끗하게 살아나오잖아요. 무엇을 말할까요? 믿음대로 살기는 어렵지만 믿음을 지켜서 살았더니 하나님이 생명의 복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고백이 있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을 고백해야 하고, 죄를 용서해 주심을 고백해야 하고, 나를 어떤 형편에서도 붙잡아 주시는 아버지와 같은 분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서 어떤 큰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일을 해도 믿음의 고백이 전제되지 않으면 그것은 의로운 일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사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대전제는 바로 믿음이며 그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일입니다. 신앙의 고백은 그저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버릇처럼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렇게 입에 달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주님도 입술로만 주를 부르고 그 마음이 따르지 않는 신앙을 경계하시지 않습니까? 말이 없을지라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묻어나오는 신앙에 대한 열정과 철저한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지적처럼 의사 앞에 자기를 맡긴 환자가 내 삶 가운데 표출되는 모든 문제를 다 주께서 아시도록 내어놓듯이 내어놓는 거예요. 악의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으면 하고 바라는 소망들을 내어놓는 거예요. 환자가 의사가 다 볼 수 있도록 내주지 않으면 어떻게 치유를 받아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신실한 고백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까? 예배 시간에 나와서는 그냥 고백이 되는데 실제로 살아가는 가정과 사회에서는 고백이 되지 않는 모순 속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경제활동을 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가정을 이끌어가면서, 사회 속에서 이웃과 더불어 살면서도 신앙 고백은 언제나 이루어져야 하고 그 고백대로 살아야 합니다. 어떤 고난과 아픔이 우리를 가로막고 방해한다 해도 우리의 입술과 심령, 삶의 자리가 주님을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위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을 때 그 신상을 이겨낸 신앙 고백자들에게 하나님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주셨던 이 보호의 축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